안녕하세요. 산타요입니다. 오늘은 백두대간 남진 십일 구간을 가려고 강릉시 왕산면 목계리 해발 칠백이십일 미터 고개인 삽당령에 도착했습니다. 삽당령은 이 고개를 넘을 때 길이 험하여 정상에 오르면서 짚고 왔던 지팡이를 버리고 갔다 하여 꽂을 삽자를 썼다는 지명 유래에서 왔다고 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들머리 삽당령을 출발하여 천삼십삼 미터 두리봉, 석병산, 생계령을 지나 날머리 백복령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당일 코스로 십팔 킬로미터 여덟 시간 내외로 걸어야 하는데 저녁 해가 뉘엿뉘엿 아니면 껌껌한 시간에 하산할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봉우리 두리봉을 향해 올라갑니다. 웬만한 낙엽은 다 떨어졌는데 생기가 넘치는 거는 산죽나무와 소나무 뿐입니다. 이 두 나무들이 생기를 품고 있으니 산길을 걷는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강릉시와 정선군으로 나눠지는 경계 라인이군요. 자, 지금부터는 <laughs> 정선군으로 넘어갑니다. 이 낙엽 밟는 소리 들립니까? 아, 낙엽 밟을 때 기분 엄청 좋습니다. 푹신푹신하고 감싸주는 느낌이 들죠. 나무가 오묘하게 쓰러졌습니다. <laughs> 엄청 큰 나무와 가느다란 나무가 꺾여서 넘어가는데 힘들게 하는군요.
열심히 힘껏 걸어가고 있는 산우들입니다. 갈 길이 머니 발걸음도 마음도 빨라지고 있죠. 지금 걷는 길에 보면 산길에 발자취가 남아 있습니다. 이 발자취를 따라 저희도 걷고 있습니다. 바람도 없고 따뜻한 햇살만 내리쬐는 길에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이번에는 약간 경사도 있는 오르막길을 만났습니다. 이 고개를 올라가면 두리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고개를 올라왔더니 두리봉이 있지 않고 길게 뻗어있는 평탄한 길을 만났습니다. 역시 대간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삽당령에서 사 점 사 킬로미터로 왔고요. 두리봉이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두리봉까지 한 시간 반을 걸어왔네요. 거의 열두 시가 되었습니다. 두리봉에 왔습니다. 두리봉에는 데크 의자가 있고 평상도 있네요. 천삼십삼 미터 두리봉. 다음은 석병산 일 점 육 킬로미터를 갑니다. 두리봉에 올라왔더니 바로 내리막길로 되어 있네요. 석병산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석병산 영 점 팔 킬로미터. 석병산 오르는 길이 장난 아닙니다. 엄청나게 경사도가 가파르네요. 오, 함께 걷는 산우가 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석병산이 왼쪽에 보입니다. 석병산하고 생계령으로 가는 사-, 삼거리거든요. 먼저 온 산우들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석병산 산 전체가 돌로 둘러싸여 있어 바위가 마치 병풍을 두른 것 같다 하여 석병산이라고 하였답니다. 기암절벽으로 이루어져 있는 석병산입니다. 오, 왼쪽은 낭떠러지, 오른쪽도 낭떠러지로 되어 있습니다. 와, 경사도 보십시오. 석병산입니다. 천오십오 미터. 자, 저희가 걸어왔던 두리봉과 대관령도 보이네요.
사진 찍으실 거예요? 사진 찍어드려?
풍력단지 일월물 쪽으로 갑니다. 와, 대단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졌는지 신기할 따름입니다. 석병산 삼거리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산행을 이어갑니다. 백복령까지는 십 점 팔 킬로미터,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걷습니다. 가장 높은 천오십오 미터에서 이제는 구백 미터, 팔백 미터 능선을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백복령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름도 없는 무명봉에 올라섰습니다. 저 뒤에 자병산이 보입니다. 저기서 석회암을 캐겠다고 무분별한 개발과 훼손을 하고 있습니다. 마구마구 훼손이 되었네요. 봉우리가 백 미터가 깎여서 저 정도 높이가 됐다고 합니다. 평지길을 걷다가 또 오르막을 만났습니다. 여기를 올랐으면 반 이상 걸어 왔습니다.
저 앞이 석병산인가?
저 돌 있는 데가 석병산일 거야.
저 동해바다가 보이는구나, 우측에. 저기.
대박이다.
오, 오. 바닥에 잔돌들이 많아가지고 잘못 뒤지면 미끄러질 수도 있어요. 저 앞에 내려가는 산우도 엉금엉금 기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리막길을 다 내려왔습니다. 깎아지르듯이 경사도가 엄청 셌습니다. 생계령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저 앞에 우리 산우들이 있군요. 생계령, 강릉시 옥계면 상계리와 정선군 임계면 지곤리를 연결하는 고갯길로 농수산물 등 해산물을 교류했던 교통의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산계리로 넘나는 고개라 하여 산계령, 강원도 사투리로 생계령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십오 분입니다. 생계령에서 오 점 사 킬로미터 백복령을 향해 갑니다. 이 오 점 사 킬로미터가 오르막이 제법 있어서 만만치 않은 구간일 거라고 봅니다. 생계령에서 백복령으로 가는 길에 첫 번째 오르막길입니다. 여섯 시간을 걸었기 때문에 체력이 다 소모된 상태입니다. 계속 올라왔더니 아, 평지길을 만났습니다. 저 앞에도 또 하나 고개가 있죠. 저기 아마 철탑 있는 데까지 올라가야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은 낙엽이 엄청 많이 쌓여 있네요. 발이 낙엽 속으로 푹푹 빠집니다.
세 번째 오르막길입니다. 선두는 네 시 사십 분에 백복령이 벌써 도착했다고 하네요. 대단한 선두입니다. 해가 떨어지기 전에 도착할 것 같은데, 아, <laughs> 쳐다보는 순간 기가 쭉 빠졌습니다. 아, 올라갈수록 경사도가 은근히 세집니다. 아직도 오르막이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해는 뉘어뉘어 다 떨어지고 어둠이 몰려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가장 높은 지점에 올라섰습니다. 이제 하산만이 남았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다섯 시 반입니다.
신동님하고 산사리 총무님하고
예, 예, 예. 우리 뒤에 후미하고 저희랑 한 삼십 분, 사십 분 떨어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는 백복령 해발 칠백팔십 미터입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백복령에 도착을 했는데 총 일곱 시간 십 분 정도 산행을 했고요. 산행거리는 십칠 점 팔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 아, 정말 먼 거리를 걸어왔습니다. 저희를 태워갈 버스가 지금 도착했습니다. 백두대간 십일 구간 남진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겁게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